식전 행사로 공연이 있었는데요. 바로 드림위드 앙상블 클라리넷 공연이었습니다. 수정 중원도서관의 미래비전 선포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무더운 여름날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장님과 여러 귀빈들도 오셨습니다.
오늘 두 도서관의 비전 선포식은 성남에 잊혀져가는 역사와 추억을 기록하겠다는 수정도서관과 도서관이라면 정숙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다문화 시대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변화의 행보를 걷기 시작한 중원도서관의 향후 이십 년을 기대하여 결의를 담아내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아, 이거 이러다가 직영보다는 도시개발공사를 넘기라는 요구가 <laughs> 많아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이 같이 고민하고 함께 하겠노라. 그리고 이 도서관이 이제 시민 소통과 공간과 문화와 미래의 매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지역 거점 도서관 토론회와 시민 천이백 명의 설문조사를 통해 얻은 결과를 바탕으로 수정중원도서관의 새로운 브랜드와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도서관을 통해서 아이, 청소년, 어른까지 시민의 삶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수정중원도서관이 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